아이, 짜증나.
왜 그러는데?
운동하면서 유튜브 음악 들을 때 말이야. 화면을 끄면 유튜브가 중단되니까 돈 주고 프리미엄을 가입해야 하는지가 고민이야.
넌 돈이 많으니까 가입해라. 나는 아주 쬐끔 불편하지만 국단비정보센터에서 알려준 대로 하고 있는데 말이야. 시키는 대로 따라하는 것은 가능하지만 폰을 좀 만질 줄 아는 사람도 잘 안 되는 기능이야. 그래서 말인데 설명을 듣고 원리를 이해를 해야 완벽하게 네 것이 되는 거야. 지금부터 이를 악물어. 선생님, 설명해 주세요.
유튜브 앱은 유튜브 전용으로 최적화된 앱이고 크롬이나 삼성 등 다른 범용 브라우저에서도 유튜브를 볼 수 있습니다. 유튜브 앱에서는 앱을 닫거나 화면이 꺼지면 유튜브가 실행이 안 되도록 되어 있지만 크롬, 삼성인터넷, 브레이브 앱에서는 몇 가지 조건을 충족시키면 유튜브를 음악 듣는 것과 똑같이 화면을 꺼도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다른 유튜버에서는 내 폰에 설치되어 있는 크롬 앱으로 설명을 하는데 크롬은 구글이 만들었기 때문에 유튜브 편법 사용을 탐탁치 않게 생각해서인지 제가 테스트한 결과 안정적이질 못하고 중간에 끊깁니다. 그래서 국단비 정보센터에서는 수십 번 테스트를 해서 얻은 결과 광고까지 없애주는 브레이브라는 새로운 브라우저 앱을 다운받아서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브레이브 앱에서 알림창을 쓸어내리면 나오는 음악 플레이 실행으로 만들어서 다른 앱을 보면서 아니면 아예 화면을 꺼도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유튜브 환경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플레이 스토어에 가서 브레이브 앱을 검색해서 이 모양의 앱을 다운받아 설치합니다. 안드로이드 버전에 따라서는 설명과 다를 경우가 있는데 기본적인 내용에 초점을 맞추고 따라하시면 됩니다. 내가 필요한 유튜브를 모바일 버전으로 등록을 해야 하니까 여기에 영어로 m.youtube.com을 입력합니다. 브레이브 앱에서 유튜브를 실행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었습니다. 실행시키면 기존에 내가 보던 유튜브가 안 나옵니다. 처음 한 번만 로그인을 해줘야 유튜브 앱에서 보던 내용 그대로가 나옵니다. 로그인을 하면 내가 유튜브 앱에서 보던 것과 똑같은 환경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백그라운드 실행을 켜야 합니다. 오른쪽 하단에 3점을 눌러 설정에 들어가서 미디어를 눌러보면 우리가 애타게 찾는 백그라운드 재생이 보입니다. 스위치를 ON하면 됩니다. 이것으로 화면을 꺼도 유튜브의 음성, 음악을 들을 수 있는 환경 설정은 끝이 났습니다. 이렇게 한 번만 설정해 놓으면 유튜브 프리미엄에 가입하지 않아도 가입한 것처럼 광고도 제거되고 화면을 닫고도 백그라운드 실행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공부박 과수원길 아카시아 콩 아카시아 콩 아카시아 콩지 활짝 폈네. 하얀 꽃 이파리 눈송이처럼 날리네. 아카시아 과수원길.